네, 요즘 우리나라 뮤지컬 황금기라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특히 작품들 가운데서도 유럽이 배경인 유럽 원작 뮤지컬 인기가 높다고 합니다. 태양왕, 모차르트 등이 대표적인 작품인데요. 이유정 기자입니다.
강력한 왕권을 꿈꿨던 프랑스 루이 십사 세, 그의 일대기를 그린 뮤지컬 태양왕. 십팔 세기 유럽을 주름잡은 천재 음악가 모차르트의 인생을 그린 뮤지컬 모차르트. 프랑스 대혁명기 사랑하는 여인을 위해 목숨을 바친 남자의 이야기 뮤지컬 두 도시 이야기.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유럽을 배경으로 한 뮤지컬이 인기입니다. 유럽 뮤지컬의 경우 몇 년 전만 해도 브로드웨이 뮤지컬의 틈새 시장으로 여겨졌지만 이젠 고정 관객층이 생길 만큼 엄연한 주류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국내에 소개된 유럽 뮤지컬은 창작 뮤지컬에 가깝다는 평가를 받기도 하는데요. 원작 복제 수준인 브로드웨이 뮤지컬의 라이선스 공연과는 달리 관객 취향에 맞춰 수정할 수 있어서입니다.
기본적인 뼈대만 가져와서 우리식으로 재가공을 할 수 있는 어, 자유로운 개작 혹은 현지에 맞게 약간의 변화를 가미할 수 있는 그런 어, 어, 여지를 주어서.
높은 인기를 등에 업고 국내 뮤지컬계는 단순한 작품 수입을 넘어 직접 제작한 작품의 역수출도 시도하고 있습니다. 제이티비씨 이유정입니다.